오늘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남부에 위치한 아름다운 도시 센디에고로 여러분을 안내할 겁니다. 센디에고는 연중 온화한 기후와 아름다운 해변, 다채로운 문화로 유명하죠. 센디에고는 멕시코 국경과 인접해 독특한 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. 천칠백육십구 년 스페인 선교사들이 이곳에 정착하면서 유럽 문화가 유입되었고, 이후 멕시코의 영향을 받아 독특한 문화가 형성되었죠. 올드타운 센디에고 주립 역사공원은 이러한 역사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. 센디에고의 대표적인 명소 중 하나는 발보아 공원입니다. 천이백 에이커가 넘는 광대한 면적의 박물관, 미술관, 정원, 동물원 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스페인 식민지 양식의 건축물들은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내죠. 특히 센디에고 동물원은 다양한 동물을 만날 수 있는 곳으로 멸종 위기 동물 보호에도 힘쓰고 있습니다. 해변을 빼놓을 수 없겠죠? 라호야 코브는 아름다운 해안 절벽과 동굴, 다양한 해양 생물로 유명합니다. 서핑 명소로 알려진 코로라도 비치와 미션 비치에서는 짜릿한 해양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센디에고는 맛있는 음식으로도 유명합니다. 신선한 해산물 요리와 멕시코 음식, 캘리포니아 스타일의 퓨전 요리까지 다양한 미식 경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센디에고를 여행한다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.